자, 일단 제노포커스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지금 뭐 평단 부근이신 것 같은데 일단 타점은 나쁘지 않으시고요. 밑에 대응은 여기 가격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대략 한 삼천칠백 원 선. 여기 안 깨지는 한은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, 일단 저는 롱으로 관점을 보겠습니다. 어, 그 이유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조금 애매하긴 한데, 아, 참. 근데 이게 좀 다시 보니까 아, 윗자리에서 거래량이 너무 많이 터졌다. 그렇죠? 일단 조심은 하셔야 될 것 같고, 한 번 더 튈 수는 있어요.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한 번 더 터서 A, B, C의 형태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어, 제가 봤을 때는 아직 모르겠어요. 여기 그냥 뚫리면은 손절하는 걸로 합시다. 여기 뚫리면은 손절하시는 걸로 하고, 그 가격은 어, 대략 한 삼천칠백 원 선 될 것 같고, 한 번 더 쏘할 수는 있어요. 어, 아, 시리님 죄송합니다. A, B, C로 한 번 더 쏘아 올릴 수 있고, 이렇게 기술적 반등 한번 주고 뭐 마무리를 짓던지 뭐 추가적인 상승을 하든지 아마 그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노포커스는 일단 저는 롱의 관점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, 어, 한 번 더 튈 수 있다. 어, 이렇게 해서 대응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구독과 좋아요.